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꼴통 화이팅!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부산 꼴통 또롱통, 아, 똥똥 또로롱 똥똥. 자, 저는 부산 구석구석 걸어다니면서 어, 골목골목 소개하고 있는 유튜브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는 부산 송도 해수욕장입니다. 송도 해수욕장. 아, 우리나라 그 최초의 공설 해수욕장이죠. 그 정부에서 인정한 제일 호 아, 공설 해수욕장이 요 부산의 송도 해수욕장입니다. 자, 지금은 일몰이 맞춰가지고 해수욕은 지금 아마 뭐, 다 못하고 파라솔도 다 접어버렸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일 호 공설 해수욕장, 예, 랜드마크가 있습니다. 야, 옛날에 저런 건물이 있었나? 아이고야, 오랜만에 왔더니만 뭐가 저게 없었던 것 같은데요. 아, 그러고 지금 우리 요 송도 해수욕장에 어제부터 현인가요제가 지금 아, 열리고 있습니다. 그 현인 선생님이 아마 요 송도 쪽에 고향인가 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현인가요제가 벌어 열린 지가 아마 엄청 오래됩니다. 역사가 꽤 깊은 거고, 저도 현인가요제는 매년 왔습니다. 매년 왔고, 올해는 아, 그게 코로나 때문에 뭐 이 년인가 삼 년 아, 안 했죠. 자, 그러고 지금 우리 송도 해수욕장에는 저 앞에 보이다시피 아, 예, 케이블카가 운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, 케이블카가 좀 멋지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요 또 송도에는 또 희한하게 해, 해운대는 동남아시아 그죠? 필리핀 뭐 그쪽 그 외노자들이 많으신데, 우리 요 송도는 또 러시아 어, 이쪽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것도 희한하더라고요. 제가 요 송도 해수욕장 저 앞에도 있고 또 요도 계시고 그죠? 여기도 지금 계시지만은 저는 요 송도 해수욕장 올 때마다 러시아 계통의 아, 그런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자, 케이블카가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자, 오늘 토요일인데도 아, 이 송도 해수욕장은 그렇게 피서객이나 관광객들이 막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왜 이러죠, 그죠? 송도 해수욕장이 좀 유명한 곳인데.
자, 우리 또 송도 해수욕장에는 요런 또 아름다운 인조폭포, 예, 저 위에 또 아파트입니까? 아파트 바로 밑에 요 인공폭포가 아주 멋지게 잘, 아, 조성되어 있네요. 참 아름답습니다. 시원하, 보는 것만 해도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합니다. 예, 저 지금 저기도 지금 조깅하는 분 보시면은 어, 러시아 저, 그쪽, 어, 외국인 같이 보이고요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송도 쪽, 송도 해수욕장 쪽에는 주로 러시아 그쪽 분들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. 자, 케이블카가 왔다 갔다 또 하고 있고, 저도 지금 코로나 이후로 요 송도 해수욕장 처음 왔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뭐가 새로운 건물들이라든가 깔끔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들어선 것 같아요. 야, 참, 이 오랜만에 이, 어, 현인가요제가 지금 주말 토요일 날 이렇게 열리는데, 예, 앞에 저 여자분들도 보면 또 약간 러시아 그쪽, 제, 예, 러시아 분들 그쪽입니다. 야, 진짜 초창기, 초창기가 아니고 예전에는요, 요 발 디딜 틈 없이 현인가요제 하면은 막 저렇게 객석이 텅 비지 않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왔었거든요. 그러고 또 초청 가수들도 빵빵했습니다. 진짜 빵빵했는데 보니까 막 어디 뭐 삼류 가수들만 요, 요즘 돈이 없는 건지. 아, 여기도 또 분수대가 하나 있네. 아씨, 제가 오늘 지금 토요일이잖아요. 아직 로또를 못 샀거든요. 저는 매주 토요일마다 오천 원씩은 꼭 로또를 사는데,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처, 처음이자 마지막 목표로 삼았던 게 유튜브 해갖고 한 달에 이만 원만 벌자, 그거였거든요. 왜? 그 일주일에 오천 원씩 하면 사주면은 이만 원이잖아요. 제가 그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유튜브를 처음에 막 한 명, 열 명 막 그럴 때 시작했는데, 지금 그거는 이제 목표는 이렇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유튜브로서 이룰, 이룰 목표는 더 이상 없습니다. 그래서 별 욕심도 없고요. 그래서 지금 로또 파는 데를 지금 찾아야 되는데, 아, 로또 파는 데가 지금 아예 없네요. 없어요, 지금.
그러고 지금 이게 뭐 마트 이런 데 막 들어가 보니까 이제는 마트에서 엘지나 뭐 이런 마트에서 그 로또를 이제 판매를 이제 못하게, 정부에서 못 하겠답니다. 그 왜냐면은 로또가 그 영세민들 어 하나의 그 생계 방편으로 하는 건데, 앞으로는 그 로또는 장애인이라든가 영세민들이 어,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, 대형 기업 그런 어, 체인점 씨유라든가 일반 편의점에서는, 대형 편의점에서는 그 로또를 이제 판매를 못하게 지금 됐다 그럽니다. 근데 솔직히 로또가 장사가 그렇게 쉬운 장사가 아니에요. 한 장 팔면 일 원인가 이 원대기 장사거든요. 그걸 몇 장을 팔아야 되는 거 압니까? 그것도 일 등 한 몇 번 나와야 소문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오지. 그거는 로또방 그것도 거의 백전백패입니다. 지금 송도 해수욕장 찍는 게 급한 게 아니고 지금 오늘 몇 억이 왔다 갔다 하는 판에 로또를 지금 사야 되거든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일단은 제가 로또의 골목도 뭐 촬영하는 것도 되겠지만 로또 사러 가는 거 지금 하나의 아, 실, 그 뭐라 해야 됩니까? 시, 실방이라 해야 되나? 예, 아유, 예쁘다. 완전 인형 같아요. 자, 요게 이제 송도 해수욕장 뒷골목입니다. 야, 여기도 옛날에 허접한 골목인데. 아, 이, 이, 이쪽에도 옛날에 뭐 가게 같은 게 들어있었는데, 와, 다 때려 빠붙네요. 지금 보니까. 전부 다 완전히 그냥 엎었네요. 갈아엎었네요. 로또 파는 데가 없겠는데요, 도. 와, 로또 못 사면 오늘 또 일주일에 그 희망, 즐거움이 싹 날아가 버리잖아, 지금. 아, 씨, 짜증나네. 이야, 올라오다 보니까 도로까지 올라가 버렸어요. 골치 아픈데. 옛날에는 이 골목에 조금 조그만 그런 막 막걸리 집도 많았고 뭐 들어 뭐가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. 야, 이 골목 하나 다 죽었네요. 전에는 예전에 왔을 때는 그래도 조막조막하게 막 먹을 수 있는 그런 조그만 식당들이 이 나래미로 주름이 있었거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지금 먼저 다 재, 재개발한다고 다 뜯어내는 중인가 봅니다.
아, 오늘 로또 못 사서 큰일인데. 자, 요 보면 부산 고등어빵이라 해갖고 희한합니다. 사천 원, 만 이천 원, 요 고등어빵. 예. 우리 저 붕어빵, 잉어빵은 들어봤지만 고등어빵은 처음 들어보지요. 아마 부산에서 뭐 한번, 아, 부산이라는 그런, 아, 어떤 이미지를 이용해 가지고 빵을, 새로운 빵을 한번 만들어 낸 모양이 있는데 실패, 아마 거의 실패했을 겁니다. 아, 오늘 로또 못 사가지고. 제가 그걸 할 줄 모릅니다. 로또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하여튼 뭐 저는 인터넷으로 뭐 구매하고 이런 거는 거의 안 하기 때문에. 아, 결국은 다시 바닷가로 내려왔습니다. 아, 지금 제가 생각했던 번호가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조합을, 아, 일단 한번 불러 드릴게요. 일, 사, 십일, 이십이, 그 다음에, 그 다음은 모르겠어요. 하여튼 그렇게 지금 제가 조합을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, 이분 한번 나중에 한번 보이소. 어쨌든 몇, 몇 개나 일, 그 번호에 들어갔는가. 자, 이것으로서 부산 송도 해수욕장, 아, 탐방편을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말이 송도 해수욕장이지 좀 여기도 약간 좀 뭐랍니까, 그 느낌이 아, 좀 거친 느낌 있죠. 아, 표현 좋다. 지금 이 또 틀려요. 제가 얼마 전에 일강 다녀왔잖아요. 일강은 정말 마음 푸근한 산골에, 산골 어떤 시골에 온 느낌이고, 요 송도 해수욕장은 뭔가 막 야생 거친 느낌. 진짜 막, 와, 어디 저, 와, 배 타는 아저씨들 막 거친 아저씨들 있잖아요. 내 느낌이 지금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냥 이 혼자 걸으면서도 아, 좀 거칠다. 느낌이 해수욕장이 좀 거칠다. 아, 아, 알아들으실랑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그래 지금 느껴집니다. 일강하고 또 틀려요. 많이 틀립니다. 엄청 틀립니다. 일강, 일강 해수욕장 갔을 때하고는. 그래서 하여튼 좀 거칠다는 느낌 드는, 드는 저만의 느낌인가는 모르겠는데, 어, 하여튼 그런 느낌. 예, 어, 우리 또 애기들도 많이 와 있네. 지금 저 앞에 무대는 어제부터 현인가요제가 지금 개막을 해갖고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앞에 또 저기 무슨 다리인 거요? 예, 저 다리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.
자, 이것으로서 송도 해수욕장 탐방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우자. 얍. 바이바이.